안녕하세요. 뜨개공방입니다. 오늘은 귀여운 나들이룩 세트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롭티라 많은 시간이 소요되진 않고 금방 뜨실 수 있으시니까 뜨개 초보자분들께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작은 소품들을 뜰 때는 해피코튼실을 애용해요. 컬러 번호는 778이고요. 바늘은 5.5호 바늘을 사용할 겁니다. 돗바늘도 준비해주세요. 엄지와 중지 사이의 길이만큼 여유를 잡아주시고 매듭을 만들어줍니다. 사슬 25코를 떠줍니다. 25코를 다 떠주셨다면 기둥코 한 코를 떠줄게요. 사슬 하나를 더 떠주면 됩니다. 그리고 기둥코 바로 전, 즉 사슬의 25코 자리에 짧은뜨기를 한 코 떠줄게요. 그리고 마지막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를 다 떠주셨다면 뱅글뱅글 꼬여있던 편물을 쫙 펴주시고 다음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. 마지막 코 떴던 자리에서 사슬코 하나를 더 떠줍니다. 그리고 편물을 돌려주시고 이어서 짧은 실은 숨겨주면서 같이 떠줄 건데요. 방금 떠준 자리가 아닌 다음 코 자리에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를 떠줍니다. 짧은 실은 영상과 같이 크로스가 되게끔 숨겨주시면서 떠주세요. 지금부터 같은 방법으로 쭉 짧은뜨기를 떠줄 겁니다.
제가 돗바늘로 표시한 곳까지 떠주고 오겠습니다. 자, 그럼 다 떠주셨다면 영상과 같이 니은자 모양이 되어요. 편물을 똑같이 아까처럼 돌려주신 다음에 편물 돌렸을 때 바로 위에 있는 첫 코, 이 V코 자리에 빼뜨기를 해줄 겁니다. 그리고 사슬코 한 코를 그 자리에서 한 번 더 떠주시고요. 사슬을 떠준 자리 그 첫 코 자리에 짧은뜨기를 떠줍니다. 순서대로 다음 코 자리에다가도 각각 짧은뜨기를 3코만 더 떠줄게요. 하나, 둘, 세 코 떠줬습니다. 그러면 그 자리에서 8코의 사슬을 떠줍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다 떠주셨다면 4코를 띄워주시고 다섯 번째 코 자리에다가 짧은뜨기를 떠줄게요. 그리고 이어서 앞으로 7코의 짧은뜨기를 추가로 더 떠줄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코까지 다 떠주었으면요. 그 자리에 아까와 같이 사슬 8코를 떠줄게요. 그리고 또 4코를 건너뛰어 주신 다음에 다섯 번째 코 자리에 짧은뜨기를 떠주세요. 그리고 이어서 3코를 더 추가로 짧은뜨기 떠줍니다. 한 코, 두 코, 세 코. 이제 바늘을 잡아당겨 주시면서 실을 빼줄게요. 그리고 가위로 잘라줄게요.
짧은 실은 가위로 잘라주시고 긴 실은 한쪽 끝을 잡아당겨 주시면서 길게 빼주세요. 그리고 인형에 입혀볼게요. 사이즈에 딱 맞게 이제 돗바늘로 바느질을 해줄 겁니다. 왔다 갔다 단단하게 바느질을 해주세요. 그리고 실을 옷 안으로 숨겨줄게요. 다 숨겨주셨다면 가위로 잘라줄게요. 이제 스카프를 떠주겠습니다. 해피코튼 704 컬러고요. 코바늘은 똑같이 5.55를 사용했습니다. 매듭을 지어주시고 사슬 55코를 떠주세요. 55코를 다 떠주셨다면 모루 인형에 착용해 볼게요. 사슬끈을 반으로 접어주시고 그대로 착용해 줍니다. 모루 인형의 목둘레에 맞춰서 사슬을 조절해 주세요. 저는 딱 55코 길이가 적당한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.
이제 마무리 정리를 해줄게요. 돗바늘에 실을 통과해 주시고 끝에서부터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실을 이동시켜 주세요. 모두 마무리를 해주었다면 반으로 포개서 모루 인형에 착용해 줄게요. 이렇게 봄 나들이 룩을 모두 다 떠주었습니다. 다른 컬러로 크롭티를 만들어서 입혀줬는데 둘이 함께 있으니 더 귀여운 거 있죠? 뒤태도 너무 귀여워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